빠방 호빵이다. 안녕하세요, 찐빵입니다. 오늘은 누군가가 복귀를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좀비입니다. 아, 존나, 어, 어색, 어색해. 아.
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이니까 어색해요.
저가 복귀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왜 복귀를 탈퇴한 이유는 제가 뭘 해야 되는데, 그거를, 그거를 근데 계속, 네, 뭘 했는데, 그거를 계속 밀어놔서, 이제 녹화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시간이 굉장히 척박했어요. 그래서, 이제, 다 끝난 후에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. 그리고, 복귀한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, 안 왔어요.
네. 지금 이, 이 머리만 봐도 뭐, 누군지 알 것 같죠?
자, 옆에 보이시죠? 찐빵님. 옛날에 우리 보신 분들이라면 알 겁니다. 바로 그 고수라고 해서 그, 그, 양손에 빵 들어가고 있어요. 아무튼,
양손에 빵 들어!
복귀를 했습니다. 찐빵님.
네.
복귀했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하십니까?
네. 좀비님, 축하합니다.
빨빨빨빨빨. 네.
개인 사정을 잠깐 나갔는데 다시 돌아오, 돌아와서 저랑 행복합니다.
아. 네. 치킨, 치킨 사주세요.
예?
치킨 사주세요.
그건 에바예요.
<laughs> 아, 왜요? 아. 아무튼 이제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이 영상은 이제 복귀를 해서 올린 영상이고요.
나중에 돈 많이 벌리면.
다음부터 이제 최대한 옛날처럼 일 일 일 영상, 어, 하-, 가능하면 하고, 아무튼 이렇게 공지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영상을 올릴게요. 찐빵님 일로 오시죠. 갑시다. 자.
그러면은, 빠이.